사고라니 무슨 소리야?
베로니카가 다쳤대? 상해에서 교통사고가 났나 봐.
가도 베로니카 못 봐.
그런 소리 하지 마.
늦었어.
늦긴 뭐가 늦어?
내가 만나게 해줄게.
어?
지금 우리 호텔로 가면 베로니카 볼 수 있어.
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시간이 별로 없어. 조금만 늦으면 베로니카 못 봐! 지금 바로 뒤에 들어오는 여자 손님이 있어요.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놀라지 않을 모습으로 모셔와줘요. 여긴 아주 특별한 호텔이야. 죽은 사람들이 오는 곳. 어? 월식이 끝나기 전까지만 형도 죽은 사람을 볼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베로니카하고 인사할 시간은 아주 짧을 거야.
장난하지 마. 베로니카가 여길 어떻게 와?
지금 와 있어.
미안해요. 이런 모습으로 놀라게 해서. 나 때문에 너무 많이 울지 마요. 나는 당신 때문에 행복했으니까. 너무 멋진 내 사랑. 안녕.